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삼성 비스포크 제트 브이에스 이공씨 구오사 에이큐비 무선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사용 편리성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이백십 와트의 강력한 흡입력과 삼 단계 흡입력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청소 환경에 완벽하게 대응하며 한 시간의 긴 사용 시간과 세 시간 삼십 분의 빠른 충전 시간으로 일상 속 편리함을 더합니다. 가볍고 조립이 간편하며 소음이 적어 쾌적한 청소 경험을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먼지통 용량이 넉넉하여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고 필터 시스템이 뛰어나 위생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성능과 편리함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세척이 쉽고 설치도 간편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